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새번역 성경. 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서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리하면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쉼없는 기도를 위하여. 영국의 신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는 우리가 기도를 쉽게 포기하는 것은 기도에 대한 잘못된 생각 때문이라 지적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기도의 법칙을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인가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그 무엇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스스로 해야 할 일을 대신해서 하시는 경우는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종종 자신의 숙제를 부모에게 해달라고 조르지만 그것은 결코 자녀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현명한 부모라면 누구나 자신의 자녀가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지도하고 설명하고 격려해 줄 것입니다.
둘째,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꾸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황은 예전과 다름이 없지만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관점으로 그 상황을 바라볼 수 있고 그 가운데서 용기, 힘, 그리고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기도는 인생의 어려움을 새로운 능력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줍니다. 셋째, 기도는 도피가 아니라 정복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어려운 처지로부터 도망하게 하는 일시적인 속임수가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를 도와 어려운 상황을 직면하게 하고 더 나아가 이를 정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하나님께 듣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꼭 해주시기를 바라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를 듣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는 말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듣는 일로서 마쳐야 합니다. 기도란 글자 그대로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제가 무엇 하기를 바라십니까? 하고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은 겨우내 잠들었던 벌레들과 개구리들이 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절기입니다. 봄이 되어 깨어나는 땅과 피조물들처럼 잠들었던 저희의 영혼도 깨어나게 해 주십시오. 잠자던 영혼들이 깨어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해 주십시오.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십시오. 은밀한 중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